닭의 하소연, 귀납법을 설명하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들어보세요, 염라대왕 마마. 우리 주인 아저씨는 매일 이상한 행동을 했습니다. 저희들에게 모이를 주기 전에 항상 종을 쳤거든요. 처음에는 쓸데없이 왜 저런 행동을 할까? 혹시 우리 주인은 바보가 아닐까? 힘들지도 않나 하고 의심해 보았지만 매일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는 하나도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세 달이 지나자 이렇게 확신하게 되었죠. 주인 아저씨는 우리에게 모이를 주기 전에 항상 종을 친다. 어제도 종을 쳤습니다. 저는 다른 친구들보다 더 빨리 모이를 먹으려고 있는 힘을 다해 뛰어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주인 아저씨가 모이를 마구 뿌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신이 났습니다. 애를 쓰지 않아도 이렇게 쉽게 맛있는 모이를 먹을 수 있다니 저는 다른 친구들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은 너무나 억울합니다. 주인 아저씨는 오늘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종을 쳤습니다. 저는 종소리를 듣고 와, 주인 아저씨가 모이를 주는구나 생각하고는 불이 나게 뛰어갔습니다. 어제처럼 다른 친구들보다 더 빨리 뛰어갔죠. 그런데 주인 아저씨가 저를 붙잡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왜 나를 잡지? 나에게만 모이를 더 주려고 그러나 생각했지만 주인 아저씨는 제 목을 사정없이 비틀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억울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백년 손님인 사위가 왔으면 왔지 왜 종을 친 다음에 모이는 주지 않고 비겁하게 제 목을 비틀어서 잡아먹느냐 이겁니다. 이 우스개 유머인데요. 닭의 주장이 엉터리라는 건 알겠는데 그 이유를 조리 있게 설명해 보라 하면 쉽지 않죠. 여기서 닭이 한 것은 귀납 추론입니다. 전제 1. 주인 아저씨는 항상 종을 친 다음에 우리에게 모이를 주었다. 전제 2. 어제도 주인 아저씨는 종을 친 다음에 모이를 주었다. 전제 3. 오늘도 주인 아저씨는 종을 쳤다. 그래서 결론은 주인 아저씨도 오늘도 우리에게 모이를 줄 것이다. 그런데 이 결론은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인 아저씨가 항상 종을 친 다음에 모이를 주었다고 해서 종을 친 행동이 닭 모이 준 행동의 원인이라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종을 친 행동이 모이를 준 행동보다 단지 시간상으로 앞서 있을 뿐입니다. 갈릴레이의 피사의 사탑 실험이 정확하려면 정확한 시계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정확한 시계가 나오게 된 데에도 갈릴레이 역할이 컸습니다. 그는 성당에서 미사를 보던 중에 램프가 흔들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많이 불건 적게 불건, 즉 램프의 진폭이 크건 작건 그 시간은 일정한 듯이 보였습니다. 신기하게 여긴 그는 우리 몸에서 항상 일정하게 뛰고 있는 맥박으로 램프의 진자 운동에 걸리는 시간을 쟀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것이 저 유명한 진자의 원리입니다.
이 경우에 모든 진자 운동을 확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몇 번만 실험해보면 충분하죠. 진자의 원리는 길이가 일정한 실에 추를 달아 진동시키면 진자의 왕복 주기는 실의 길이에 따라서만 달라지고 진폭의 크기나 추의 무게와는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괘종시계는 이와 같은 진자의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이 귀납추론은 자연과학의 기초입니다.